PC를 새로 바꾸시거나 하시지 않는다면 그때 희생했던 것들을 좀 이럴 때 비용을 쓰시면 좀 괜찮다.
요런 것들은 살만하다.
요거는 돈 쓴 티가 난다.
네, 돈 쓴 티가 나고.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뭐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제품은 한번 사면요 굉장히 오래 쓰고요. 물론 소모품 제품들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일부 소모품 제품이 있는데 그런 거는 소모품은 주기적으로 교체하시는 게 좋고, 소모품이 아닌 제품들 모니터나 이런 것들을 한번 사면 되게 오래 쓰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건 정말 돈 들일 티가 나거든요.
안녕하세요. KBS 최재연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자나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PC 좋아하시고 뭐 IT 관련 이제 아이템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쇼핑 같은 거 잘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요즘 살만한 게 조금 없긴 해요. 감자나무님은 뭐 요즘 사신 거 있으세요? <laughs>
없어요. 오늘이 아이폰 15 출시일이거든요. 국내 출시일.
네.
그래서 아침에 제가 애플 스토어 가가지고 받아왔는데 바꾸고 싶지
<laughs> 그니까요. 14에서 바뀐 게 거의 안 느껴지죠?
PC도 그렇고.
예, 예.
최근에 저거 샀다. 저는 IoT 플러그 집에 콘센트
예, 그 콘센트.
그 IoT를 껐다 켰다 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네. 스마트폰으로 해가지고 앱으로 해가지고.
예, 제가 켜놓고 그냥 나오거든요. 제가 켜 끄는 걸 잘 깜빡깜빡 해가지고 그런 거 이제 집에서 나오면 그냥 꺼지고 들어가면 켜지고, 그거 말고는 IT 제품 최근 산 게 없어요.
네네. 주제가 딱 그거예요. 뭐 하나 사면은 나한테 딱 어떤 라이프 퀄리티가 어떤 게 딱 오르지 않을까? 이런 거 어떤 아이템들이 있을까? 이런 거 찾아보는 시간을 이제 마련했거든요.
아까 제가 IoT 플러그 얘기했잖아요.
네.
그런 거는 저 돈 쓴 티가 좀 나거든요.
그러니까 라이프 퀄리티가 딱 달라지긴 느낌이 약간.
예. 그리고 결정적으로요, 그게 하니까 전기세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라이프 퀄리티를 좀 올려줄 수 있는 제품, PC 관련된 제품 중에서 성능 더 좋은 성능의 제품을 쓰고 싶으니까 성능 좋은 제품을 사기 위해서 다른 걸 좀 희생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쵸.
살만한 게 별로 없을 때는 그동안 희생했던 거, 라이프 퀄리티를 좀 올려줄 수 있는 거, 그리고 쉽게 얘기하면 좀 돈 쓴 티 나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저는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쵸. 예. 아, 그쵸.
돈 쓴 티 나는 거. 그런 제품이 어떤 게 있는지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네네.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추천해 주시고 싶은 게 있으실까요?
일단 모니터요.
모니터.
네. 많이들 사시면 27인치 FHD나 아니면 4K 같은 거 추천하는 모니터가 있어요.
네네네. 뭐 어떤 모니터인가요?
21:9 와이드. 영화가 보통 그 21:9잖아요.
그쵸.
그래서 16대에서 보면 위아래 letterbox가 생기죠.
그쵸. 예.
예. 근데 그 사이즈에 딱 맞는 모니터가 21:9 wide, ultra wide 모니터가 있어요.
네네네.
27인치가 있잖아요.
네.
옆으로 이만큼 더 있는 거예요.
아.
예, 옆으로 반 정도 더 있어요. 그럼 딱 34인치예요.
네.
화면이 큰 게 눈앞에 있으면요, 이게 부담스럽거든. 좀 눈이 아파.
그쵸. 예, 예.
근데 옆으로 늘어나는 거는 듀얼 모니터 효과가 있어요.
아.
예, 27인치를 버리고 하나만 모니터를 쓰고 싶다. 저는 34인치 와이드 추천해요. 예, 이거는 한번 써보시면 돈 쓴 티 확 나요.
어. 음.
그리고 듀얼 모니터가 부럽지 않아요.
그리고 영화 볼 때 굉장히 좋아요.
음.
그리고 게임할 때도 확실히 몰입감이 있고, 보통 잘 안 보시거든요, 34인치 울트라를.
그쵸. 보통 보면 27인치, 32인치까지 아마.
27인치, 32인치만 보시는데, 만약에 내가 모니터를 바꾸고 싶은데 돈 쓴 티 내고 싶다, 34인치 울트라 와이드 한번 보세요.
음.
34인치 QHD라고 하더라도 저가형 제품은 저렴한 거는 20만원대 후반에도 나와요.
음.
그러니까 20, 30만원에 굉장히 엄청난 편의성을 느끼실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정말로 돈값해요.
아.
추천합니다. 근데 비싼 거 사셔도 되고요.
여유가 있으시면 뭐.
여유가 있으면 비싼 거 사시고요. 여유가 없다 그러시면은 저렴한 거. 만약에 이게 아니다 싶으면 듀얼 모니터. 모니터를 하나 더 다세요.
아, 그냥 모니터 27인치면 27인치 하나 더?
하나 더.
어.
저는 그거 추천해요. 듀얼로 써보세요. 듀얼 되게 좋아요.
아.
실제로 듀얼을 맞들이면 못 벗어나죠.
못 돌아가죠. 못 돌아가죠.
저희 회사의 모든 기자들이 사무실에 쓰는 PC가 다 듀얼이에요.
그쵸.
네, 저를 포함해서 전부 다 듀얼이거든요. 최재영 기자님도 회사에서는 듀얼 쓰시죠.
네네네. 집에서도 듀얼이.
내가 기존에 쓰던 거에다가 하나 더 붙이는 거니까 비용도 적게 들고요.
네네, 맞아요.
기존 거 그냥 쓰시고, 만약에 듀얼 붙였다가 다른 데서 너 쓴다 그러면 그 빼서 주면 되고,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어서, 아니면 뭐 남는 게 있다 그러면 듀얼 붙여서 한번 써보세요. 되게 좋아요.
음.
참고하시면 하면 되는 게 뭐냐면, 만약에 기존에 내가 24인치를 쓰고 있다 그럼 27인치를 사세요. QHD로 사세요.
아.
모니터가 이게 해상도가 비율이 달라지면 이쪽에서 이쪽으로 넘어갈 때 크기가 달라지잖아요.
그쵸. 마우스 포인트 크기가 달라지고 창 크기가 달라지는데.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24인치 FHD에서 요만큼 늘리고 그만큼 해상도가 더 늘어난 거예요. 27인치 QHD가.
음.
27인치 FHD를 쓰고 있다. 그럼 27인치 FHD 똑같은 거.
네네. 똑같은 걸로.
그래야 이 비율이 맞거든요.
그쵸. 예, 그쵸, 그쵸.
여기서 이게 만약 QHD로 쓰면 얘는 더 작아져요. 그럼 비율이 달라져요, 양쪽이.
그쵸.
그러면은 이거 쓰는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듀얼 모니터의 효과를 누리시려면 양쪽 모니터에서 실제로 출력해주는 크기가 똑같아야 돼요.
음.
34인치 울트라일 때는 27인치 QHD가 똑같아요.
예.
그렇게 쓰시면 모니터가 반경이 이래요. 하나는 34, 하나는 27. 이렇게 해가지고 반경이, 제가
여기 앞에 저 앞에는 보이는데. <laughs> 예, 예, 딱 그죠. 그거죠.
쓰는 듀얼이 34 울트라 와이드에 27인치예요. 그래서 반경이 이렇거든요. 모니터를 이렇게 가면서 봐요. 그러니까 작업 공간이 실제로 3개 붙인 거하고 똑같아요. 트리플 모니터하고 거의 비슷한 효과가 나요. 이렇게 하면.
네.
그러니까 이 모니터가 커지는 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예. 실제로 엄청 편해요. 이거 한번 써보시면 체감이 돼요.
이게 딱 체감이 가장 디스플레이가 진짜 체감이, 예, 체감이 딱 오더라고요.
돈 쓴 티 나요. 예. 그래서 이런 게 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듀얼 모니터를 쓰면 한쪽에서 게임을 하고 한쪽에서는 딴 걸 띄워놓을 수 있어요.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이런 카톡 띄워놓고 뭐 띄워놓고 뭐 다른 거 브라우저나 뭐 이런 다른 뭐 띄워놓고 이쪽에서 게임하고 있고, 실제로 요즘에 그 게임을 하면서 양쪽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죠.
그쵸, 엄청 많죠.
이럴 때 듀얼 모니터 굉장히 좋아요. 예, 그래서 듀얼 모니터를 써보시고, 포인트는 24를 쓰고 계시면 27인치 QHD, 그래서 QHD를 메인으로 27인치 FHD를 쓰고 있다.
아, 네.
그럼 27인치 FHD 똑같은 거.
똑같은 걸로.
27인치 QHD를 쓰고 있다. 그럼 34 와이드. 그러면 두 개를 붙이면 엄청 큰 공간을 쓰실 수 있고, 이건 돈 쓴 티 난다. 뭐 27인치 QHD나 27인치 FHD 같은 거는 10만 원대에서 사잖아요.
요즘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10만 원, 1, 20만 원에 라이프 사이클이 완전 PC 사용 패턴이 완전히 달라지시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 추천합니다.
개인적으로 하나 덧붙이고 싶은 거는 모니터 arm. 아래 공간이 아예 이렇게 텅 비어버리거든요.
맞아요.
듀얼 모니터도 이제 arm 하나로 이렇게 묶어서 나오는 것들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걸로 요즘 하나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요즘 그 공간을 이제 더 넓게 쓸 수 있거든요.
모니터 arm을 쓰면 두 가지 효과가 생기는데, 하나는 바닥이 내 책상 공간이 넓어진 효과가 생기고요. 두 번째로 깔끔해져요.
아, 그쵸.
최근에 제가 가장 생각하는 가장 깨끗하게 쓰는 방법은 없애는 거예요.
<laughs> 그쵸.
네.
최소한으로 줄이는 거죠.
줄이는 거더라고요.
예.
가만히 보니까. 근데 한 가지 arm이 단점이 조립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다음은 또 뭐 추천해 주실 만한 게 뭐 있나요?
좋은 키보드와 마우스. 이제 첫 번째로 이야기하고 싶은데 무선.
아, 무선 좋죠.
무선 쓰세요.
<laughs> 예.
무선 좋아요.
무선으로 하면 확실히 이 반경도 넓어지긴 하더라고요.
일단은 깔끔하잖아.
예. 예, 깔끔하고.
선 안 지저분하잖아. 저도 집에서도 무선 쓰거든요. 이왕이면 블루투스 쓰세요.
네.
RF보다는 블루투스가 좋아요. 예, 확실히 감이나 뭐 이렇게 제품 퀄리티나 블루투스 계열이 좋고요. 무선이 단점이 있잖아.
어떤 점이 있을까요?
충전해야 되거나 배터리 바꿔야 되면.
그쵸, 그쵸. 예, 예.
실제로 무선 쓰는 분들의 가장 큰 고충이 이거거든요. 자동 충전해주는 제품이 있어요.
그쵸. 요즘 충전 독 같은 거 같이 나오는 것들도 있고요.
예.
예.
그래서 마우스 같은 거 그냥 마우스 패드 위에 올려놓으면 자동으로 충전되는 거 그런 거 많거든요. 가격이 조금 나오는데 난 더 편하게 쓰고 싶어 그러면 그런 거 괜찮아요. 편하게 쓰는데 투자를 하시면 좋은 제품이 분명히 있는데 평소에는 이거 아 비싸 안 사 그래가지고 이게 안 쓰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럴 때 한번 돈 투자하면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편하게 쓸 수 있어요. 무선 제품들이 키보드 마우스 같은 게 저게 한 게 뭐냐면 시간 좀 지나서 보았을 때 아, 잘 산 것 같아 라는 생각은 계속 들거든요.
네, 그쵸.
특히 이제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고르실 때 프론트 백 버튼이 있는 거 없으면 못 써요.
없으면 못 쓰겠더라고요.
프론트 백 버튼 없는 2 버튼이나 3 버튼 마우스 있잖아요. 그런 것만 쓰시면 이번에 사시면서 5 버튼 이상 프론트 백 있는 버튼 있는 거 한번 써보세요.
<laughs> 최소한 왼쪽에 두 개 정도는 있는 거.
왼쪽에 두 개 있는 거, 그거 있는 거 없고 완전히 패턴이 달라져요. 그거는 정말 돈 쓴 티 납니다.
그냥 브라우저에서 뒤로 가기 마우스를 이렇게 가지 않는 것만 해도 엄청 편하더라고요.
추천해요. 이걸 한 번 움직이느냐 손가락만 깔딱하느냐의 문제거든요.
그쵸.
없으면 움직여야 되는데 있으면 깔딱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한번 쓰시면 못 벗어나요. 이런 건 정말 돈 투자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프론트 백 있는 유선 마우스가 그렇게 비싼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것도 별로 안 비싸요.
예.
요즘 다, 네, 다 나오는데.
예, 별로 안 비싸요. 그러니까 있는 거 꼭 있는 거 보시고, 이왕이면 좀 무선 추천하고요. 이왕이면 블루투스 추천하고요. 이거는 정말 이제 여유가 있으시면 자동 충전까지 되는 제품 한번 보시면 좋아요. 추천해요.
다음은 뭔가요? <laughs>
와이파이. PC를
아, PC를.
집에 다 공유기 있고 쓰는데 PC는 여전히 유선 랜카드에 연결돼 있으시잖아요.
네, 그쵸. 네. 그쵸. 다 그 메인보드 랜카드 꼽아놨죠. <laughs> 네.
대부분이요. 무선 한번 써보세요. 굉장히 좋아요. 예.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일단은 안 지저분해요.
아, 또 선이 사라지니까.
선이 사라지니까. 그게 너무 좋아요. 이게 랜포트가 저 밖에 있는 거예요.
그쵸. 저 멀리서 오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 이렇게 뺑 둘러서 와요.
그쵸.
다 보여요. 선이 있는 게.
벽에 이렇게 아무리 숨겨도 나오긴 나오죠.
벽에 따라가서, 예. 빼니까 너무 속 시원하더라. 그리고 속도도 그렇게 늦지 않아요, 요즘에는.
음.
예. 그래서 이왕 만약에 PC를 고르신다 그러면 와이파이 기능이 있는 메인보드, 와이파이 기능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메인보드, 와이파이가 붙어있는 메인보드 쓰시면 좋고요.
요즘 많이 그렇게 붙어서 나오죠. 예.
만약에 없다 그러면 와이파이 랜카드, 내장형 랜카드 있거든요. 얼마 안 해요.
네네.
최소한 AC1200 이상 되는 걸로 고르세요.
지원 대역폭을.
예, AC1200 이상 되는 거. 그 이하는 안 좋아요. 그 이하는 안 좋고요. 근데 그 이상 되는 거 AC1600이나 1800 막 이런 거 있는데 와이파이 6 이런 거 있는데 그거 너무 비싸고요.
네.
저는 거기까지는 아니고 AC1200 정도 되는 거 그냥 그게 딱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바꾸면 확실히 티가 나요. 500메가까지는 커버됩니다.
음.
AC1200도. 기가 인터넷을 무선으로 커버하시려면은 좀 더 높은 공유기를 쓰셔야 돼요.
1기가까지도 안 가고. 예. 그쵸.
돈같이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 선이 없어지는 게 볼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아요.
<laughs>
여기 딱 보고, 아, 여기 선이 있었는데 없으니까 너무 깔끔하다, 좋다. 딱 그 생각밖에 안 들어요. 이게 어떤 효과가 나냐면 청소를 한번 덜 해도 되는 효과가 나요. 네.
<laughs> 그쵸. 그거 중요하죠.
네.
<laughs>
그리고 만약에 이제 집에 댁에 와이프가 계신 분들은 와이프한테 욕을 안 먹을 수 있어요. 왜냐, 안 지저분하니까요. 그래서 아까 무선 공유기 얘기하고 무선 키보드 얘기하고 무선 마우스 얘기하고 지금 여기서 또 무선 얘기하는 거예요. 가급적이면 무선은 투자해보세요 하면 좋습니다.
아, 네.
그리고 와이파이 지원하는 메인보드는 대부분 블루투스가 다 돼요.
그쵸. 같은 칩에 같이 들어가 있을 거죠.
예, 블루투스 기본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블루투스 키보드 마우스 그냥 쓰시면 되고요.
예.
그 랜카드 사셔도 대부분 제품은 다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음.
그 블루투스 동글을 별도로 살 필요가 없어요.
그쵸.
그러면 거기에 블루투스 마우스나 블루투스 키보드 동글 별도로 사실 필요 없고, 그러니까 블루투스 같은 걸로 마우스 키보드 연결하고 그 다음에 와이파이 쓰시고 이러면은 PC가 굉장히 깔끔해져요.
그쵸.
좋아요.
랜카드 얘기하셨으니까 공유기도 그러면 어느 정도 수준급으로 맞춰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공유기도 이제 당연히 그 수준에 맞는 공유기를 쓰셔야죠. H1200 되는 공유기는 쓰세요. 그 이하는 바꾸세요.
그 요청하면 되더라고요.
네, H1200 이게 867메가 정도거든요. 그게 대략 한 500메가에서 400메가 정도 나와요.
네네 네.
그러면은 부족함이 없어요.
부족함 없죠.
이 정도면 500메가 기가비트 인터넷도 그냥 땡길 수 있고, 그 정도 되는 공유기가 안 비싸요.
네.
IP 삽입가가 대략 한 4, 5만 원 정도 하거든요. 비싸지 않아요. 그거는 돈 투자하신 효과 납니다. 좋아요. 그리고 덩달아서 폰의 인터넷 속도도 빨라지고요.
아, 그쵸.
예.
스마트폰이나 뭐 태블릿 쓰실 때.
요즘에 스마트폰 대부분 다 몇백 메가 다 되니까.
네네네. 다음 거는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살만하면?
헤드셋 스피커. 소리를 내가 그냥 스피커로 들어도 되는 경우가 있고 스피커로 들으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그쵸. 많은 <laughs> 다양한 경우가 있죠. 스피커 같은 경우는 요즘 모니터에 스피커가 내장돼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냥 그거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건 진짜 소리가 너무 안 좋아요.
스피커를 만약에 별도로 사실 생각이 없으시면 모니터를 살 때 스피커가 괜찮은 스피커가 달린 제품을 사세요.
그것도 괜찮네요.
근데 가격을 조금 더 주셔야 되는데 스피커 살 돈에 거기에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왜냐하면 기계 개수가 없어지잖아.
그쵸, 그쵸.
깔끔해지거든요. 사시고 만약에 이미 샀다, 없다, 모니터가 이미 있다 그러면은 블루투스 스피커, 무선 스피커, 네, 괜찮아요.
그쵸. 최대한 선 줄이는 거.
선 줄인 무선 스피커. 스피커가 나는 그렇게 필요하지 않다 그러면 헤드셋.
헤드셋도 무선 좋더라고요.
헤드셋, 무선 헤드셋 쓰세요.
예, 예.
무선이 좋아요. 썼다가 이거를 그냥 나가게 돼요.
네.
무선 쓰시는 거 추천하고요. 음질 좋은 거.
네.
특히 이제 요즘에 이제 헤드셋 많이 쓰시는 분이 게임 때문에 많이 쓰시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음장 효과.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음장 효과, 저는 게임을 잘 안 하니까 음장 효과보다는 좀 뭐 이렇게 젠하이저나 음향기기 브랜드의 제품들, 저는 그런 거 되게 추천하거든요.
예, 예.
소니 제품 같은 거. 그런 회사들에서도 그런 쪽의 제품을 내놓고 있으니까 그런 음장 효과 되게 탁월한 거, 음질 좋은 거.
그쵸, 예. 요즘은.
그거는 투자하시면 굉장히 좋고, 이왕이면 저는 무선 추천하고요. 근데 이런 거는 한 돈 좀 드리면 한 2, 30만 원 정도 주셔야 되거든요.
그쵸. 좀 비싸긴 해요.
네, 이건 좀 비싸요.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돈값해요. 저도 집에서 쓰는 헤드셋이 소니 유선 헤드셋인데 그걸 어떻게 쓰냐면 유선 헤드셋을 무선으로 바꿔주는 동글이 있어요.
네. 그쵸, 그쵸. 예, 요즘 그런 거 나와요.
예, 그거를 헤드셋에 이게 딱 부착하게 해놓고 그렇게 해서 놓고 무선으로 쓰거든요.
블루투스 해가지고.
헤드셋이나 스피커는 돈 들이면 들일 만큼 좋다.
그건 맞아요.
예. 최재영 기자님은 제 차가 뭔지 알죠? 나무위키에 가서 보면 녹색 번호판 투스카니, 그 희귀한, 제가 그 희귀한 녹색 번호판 투스카니거든요. 지역명 붙어있는 녹색 번호판.
와우. <laughs> 레어 중에 레어네.
예, 저는 그 JBL 시스템이 돼 있어요. 차량에.
네네.
그게 차를 타는 재미예요, 저는. 저는 그거를 이제 음향을 즐기는 곳이 차거든요. PC 쪽에서 그거를 구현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좀 투자하시면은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또 다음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어떤 게 또 나의 삶을 바꿔주는 느낌이 확 날까요?
만약에 PC를 통째로 바꿔야 된다. 내가 지금 다 색다른 거 써보고 싶어. 그 미니 PC. 근데 미니 PC가 이게 너무 비싸거든요. 딱 추천하는 게 하나 있어요. 애즈락의 데스크 미니.
아, 제품을 딱 꼽아주시는 건가요?
네, 애즈락 데스크 미니. 이게 AMD용이 있고 인텔용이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AMD용은 이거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인텔용은 좀 덜 인기 있고요.
네네.
왜냐하면 인텔이 내장 그래픽이 안 좋으니까 케이스에 어댑터에 메인보드 해서 20만 원대 초반이에요.
그쵸, 그쵸.
굉장히 싸요. 그래서 이걸로 PC를 만들면 5, 60만 원이면은 웬만한 PC 만들 수 있거든요. AMD 시스템으로.
네네네.
인텔 시스템은 한 10만 원 정도 더 주셔야 되고요. 좀 다른 폼 팩터의 PC. 왜냐하면 폼 팩터가 달라지면요, 굉장히 새로워 보이거든. 그냥 막 PC 전에 이만큼씩 막 해가지고 구석에 처박혀 있고 그랬는데 요만한 PC가 여기 딱 올라와 있어. 그러면 그 돈 쓴 티 나거든요.
그쵸.
예.
딱 느낌이 다르죠.
그리고 이거는 얼마 안 비싸요. 애즈락 데스크 미니로 하시면 얼마 안 비싸요. 그래서 이 제품은 실제로 AMD 유저분들 중에서 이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예. 요 제품 추천해요. 혹시 만약에 PC를 그 사무용이나 게임용이 아닌 PC로 PC를 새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근데 좀 다른 거 써보고 싶어, 색다른 거 써보고 싶어, 요걸로 한번 조립해 보세요.
가볍게.
요거 괜찮습니다.
여기 보니까 SSD라고 돼 있네요? 어떤 SSD죠?
용량 큰 SSD.
그냥 용량 확실히 큰 거.
예, 큰 거. 1테라 같은 거. 지금 1테라 얼마 안 해요.
그쵸. 지금 조금 많이 싸졌어요?
여전히 조금 가격이 좀 오르긴 했는데, 제가 지난 편에 얘기했지만 이제 가격이 계속 오른단 말이에요.
예.
1테라 5만원, 6만원이면 사요.
그쵸. 요즘 그 정도 됐어요.
예, 1테라 같은 거 사시면 저 추천해요. 이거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조금 이제 심화 과정이거든요.
그쵸.
예, 심화 과정 이제 안을 건드려야 되는 제품들인데, 저는 성능이나 이런 거에 별로 신경을 안 쓰신다, 만족한다고 하시면 SSD가 내가 만약에 용량이 작다 그러면은 고용량 SSD 2테라면은 하드디스크를 쓸 필요가 없어. 그래서 저는 이건 돈 들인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저거랑 똑같은 효과예요. 아까 그 모니터 arm 얘기하셨잖아요.
네네네.
책상의 크기를 넓게 하는 거. 이제 SSD가 저장 공간 용량이 크니까 거기다 막 다운받는 거지. 이제 용량이 크니까 편하게 쓸 수 있어요.
그쵸, 그쵸.
확실히 좋아요. 지금 SSD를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예요. 왜냐면 앞으로 계속 가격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저렴해지고.
왜냐하면은 올해 2Q, 3Q, 1Q는 마찬가지고 2023년이 전반적으로 SSD나 메모리 가격이 엄청 쌌거든요.
살 수 있는
앞으로는 당분간은 이 가격이 다시 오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편하게 쓰자는 거지.
PC 내부 공간도 그쵸.
막 공간 용량 압박받고 막 이러지 말고,
예. 뭐 다운받으려고 뭐 지우지 말고.
예, 그 큰 거 큰 거 쓰셔서 그냥 편하게, 그러니까 그 편하게 쓰는 게 좋으니까.
<laughs>
SSD 한 2테라 쓰면은 용량 걱정 없이 그냥 무조건 그냥 막 쓰거든요. 그냥 막 쓰고 몇 년 쓰고 버리세요.
그쵸. 예.
편하게 써야지.
그쵸. 다음은 케이스 갈이라고 돼 있네요. 이건 무슨 뜻이에요?
예.
<laughs>
이게 돈 들인 티가 나는 거예요. 케이스를 갈면.
외형을 바꾸는 거니까.
예, 외형을 바꾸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PC를 바꿀 필요가 없다고 하시면 PC를 몇 년 쓰시면 안에 이제 먼지가 덕지덕지 붙어 있고 막 그러거든요.
예, 예.
그럼 청소하시잖아요.
예, 예.
청소하시지 마시고 케이스만 바꾸세요. 돈 들인 티 나요. 그리고 왜냐하면 외형적으로 보이잖아.
그쵸.
실제로 저도요, 사무실에서 쓰는 PC를 몇 년마다 케이스를 계속 바꿔요. 3, 4년마다. 그러니까 안에 부품은 안 바꾸고요. 케이스만 바꿔요. 케이스만 새고, 왜냐하면 청소하기 귀찮거든요.
그쵸.
청소를 안 하고 그냥 버리고요. 케이스만 새로 사요. 한 5, 6만 원짜리. 케이스 갈이 실제로 많이 하세요.
그쵸. 많이 하죠.
예. 그래서 이거는 돈 들인 티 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눈에 보이는 거기 때문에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새로운 디자인의 제품이 계속 나오니까 디자인을 바꾸면서 좀 전체적인 인테리어나 이런 걸로 좀 바꿀 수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케이스 갈이 추천해요.
다음은 CPU 쿨러요? <laughs> CPU 쿨러는 어떤 느낌이죠?
그러니까 쿨러를 이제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소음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제 PC도, 제가 쓰는 PC도 작업을 많이 띄워놓으면요 소리가 나요.
그쵸. RPM이 올라가는.
RPM이 올라가니까.
예, 예.
근데 그게 평소에는 신경을 안 쓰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귀에 거슬리기 시작해요.
그쵸.
한 번 귀에 거슬리면요 계속 귀에 거슬려요.
한번 들리기 시작하면은
한 번 들리기 시작하면 이게 끝이 없어. 그래서 너무 짜증나요 이게. 만약에 기본 쿨러를 쓰고 계시다 그러면은 조금 성능 좋은 쿨러. 이거는 돈 들인 티 나요. 이거는 내 소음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거든요.
평소에 스트레스를 내려주는.
예. 이거는 정말로 이거는 추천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립이 쉬운 쿨러를 추천하거든요.
네.
이게 떼가지고 메인보드 떼서 뒷판 갈아가지고 나사로 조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그냥 딸깍하면 그냥 달리는 쿨러 좋아해요. 기본적으로 소음을 줄이는 게 키포인트다 보니까 저는, 그러니까 소음만 안 나면 되지.
네네.
쿨러 같은 거 소음 먼지 끼잖아요.
네네.
그러면 버려야 되잖아. 그 청소 다시 안 해요. 저는 버려요. 그리고 쿨러 새로 사요. 그게 나아요 차라리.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거를 그 안에까지 다 뜯어야 가지고 나사 붙이는 거면 조립이 너무 힘들잖아.
그쵸. 귀찮죠.
그러니까 저는 그냥 딸깍하면 그냥 달리는 쿨러. 만약에 나는 좀 이렇게 만지는 취미가 있어서 뜯어도 괜찮아 싶으시면은 이제 선택권이 더 확대되잖아요.
그쵸. 더 좋은 거 날 수 있겠죠?
그러면 더 좋은 쿨러, 이렇게 좀 지지대 같은 거 좀 확실하게 그러니까 나사로 조일 수 있는 좀 좋은 쿨러, 그런 쿨러 한번 쓰시면 최소 몇 년 동안 내 귀가 즐거워요. 소음이 안 들리기 때문에.
그쵸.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냥 일반 쿨러 쓰고 계시거나 일반 정품 쿨러 같은 거 간혹 가다가 이제 좀 게임 같은 거 돌리면 소리 나고 평소에 안 나고 그러시면 쿨러 같은 거 추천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는 USB 허브라고 되어 있네요.
USB 허브. 이거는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해요.
어떤 부분에서 좋은가요?
그러니까 USB 허브가 왜 그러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USB가 본체에 달려 있잖아요.
네네.
근데 본체가 대부분 그 케이스 위나 윗면이나 아니면은 뒷면에 포트가 있잖아요.
네. 그쵸. 기본적으로 뒷면은 무조건 있고 위에 보통 있죠.
케이스에 보통 있는 경우가 대부분 있죠.
예,
근데 이게 불편해. 꼽았다 뺐다 하기가 뒤에 이렇게 꼽았다 뺐다 하니까 귀찮잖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허브를 하나 사서 이 책상 앞에다 빼놓는 거예요. 내 반경에다가. 허브를 하나 사서 빼놓고 여기다가 아이폰 충전하고 파워 딜리버리가 되고 A포트, C포트가 다 있는 USB 허브가 요즘 좀 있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그걸 사셔서 A포트는 A포트에다가 C포트는 C포트 기기 그런 것들을 다양하게 연결해서 여기다가 쓰면 뒤를 만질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예. 이거는 정말 돈값해요. 근데 얼마 안 비싸거든요. 이거 한 3, 4만 원이면 좋은 거 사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게 파워 딜리버리가 꼭 돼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댑터가 별도로 있는 제품이어야 돼요.
그쵸.
전원 공급을 따로 해줄 수 있는. 파워 딜리버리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한 40W에서 50W, 90W까지도 땡겨다 쓴단 말이에요. 파워 딜리버리가. 그러니까 얘도 이 노트북도 파워 딜리버리를 충전할 수 있어요. 얘 충전하려고 따로 콘센트를 꼽을 필요가 없어. 거기서 그냥 빼서 꼽으면 돼. 그러니까 되게 편해요. 굉장히.
그쵸, 그쵸.
그래서 USB 허브 많이 비싸지 않으니까 하나 이제 USB를 혹시 자주 PC 본체에 꼽았다 뺐다 하신다 그러면은 허브를 하나 사시는데 그냥 사지 마시고 싼 허브 사지 마시고요. 파워 딜리버리 되고 A포트 있고요. C포트도 다 있는 거, 포트도 한 많은 거, 한 대여섯 개씩 있는 거를 로 사시고 별도의 전원이 있는 걸로.
그쵸.
근데 요렇게 해도 얼마 안 비싸요. 그런 거 사시면은 이거는 이건 정말 돈값 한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내 반경에 얼마든지 와서 뺐다 꼽았다 할 수 있으니까.
한 10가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딱 10개예요.
네.
평소에 이제 이런 제품들이 우리가 이제 PC를 조립하거나 이제 PC를 살 때 비용 제한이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성능이나 그런 거를 위해서 일정 이상 희생되는 제품들이에요, 대부분이.
네네네.
키보드 뭐 싼 거, 그냥 모니터 27인치 아무거나, 뭐 아니 27인치 그냥 뭐 QHD 4K 끝 그냥. 그리고 와이파이도 아예 있으니까 돈 들이니까 빼. 뭐 공유기 그냥 있는 거 쓰지 뭐. 그냥 집에 뭐 인터넷에서 주는 거 그냥 블루투스 헤드셋 스피커 아 이거 돈 아까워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네. 그쵸.
예. 미니 PC 아 그거 필요 없어. 뭐 고용량 SSD 비싸니까 일단은 그냥 적당한 500메가 500기가나 1테라 쓰자.
예, 자린고비로 쓰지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냥 케이스 갈이 그냥 뭐 청소해서 쓰지 뭐 이런 식이 많은데 PC를 새로 바꾸시거나 하시지 않는다면 그때 희생했던 것들을 좀 이럴 때 비용을 쓰시면
예.
좀 괜찮다.
요런 것들은 살만하다.
요거는 돈 쓴 티가 난다.
네, 돈 쓴 티가 나고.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뭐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제품은 한번 사면요 굉장히 오래 쓰고요. 물론 소모품 제품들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일부 소모품 제품이 있는데 그런 거는 소모품은 주기적으로 교체하시는 게 좋고, 소모품이 아닌 제품들 모니터나 이런 것들을 한번 사면 되게 오래 쓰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건 정말 돈 들일 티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렇게 평소에 이제 살만한 게 없다, 요즘에 너무 성능이 똑같고 뭐 비싸고 그래서 뭐 성능이 뭐 나는 만족해 라고 하신다면 오히려 이런 좀 편의성을 올리거나 좀 그 돈 들인 티가 나거나 외부적으로 좀 이뻐 보이거나 인테리어 효과가 나거나, 항상 바라볼 때 내가 이걸 쓰고 있을 때 어느 순간 딱 이걸 보고 있을 때 아, 네, 잘 산 것 같아.
네. <laughs>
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게 너무 좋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제품들 대부분이 그런 느낌이 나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한 10가지 들어봤고요.
네.
혹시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또 이럴 때 살만한 이런 거 되게 사면 좋다라고 있으시면은 좀 같이 공유해 주셔도 좋고, 예, 뭐 그렇게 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많이 어떤 걸 사면 좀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거를 얘기를 한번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요런 아이템들은 진짜 좋다라고. 네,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이프 퀄리티를 올릴 수 있는지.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